저희 오늘의 주제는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제가 요즘에 최근에 스트레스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인터넷으로 해소법에 대해서 좀 많이 알아봤는데요. 어떠한 글에 굉장히 다양한 해소법이 있었습니다. 반려동물과 같이 교감을 한다거나, 아니면 달콤한 것을 많이 먹는다거나, 아니면 나의 긍정적인 미래를 상상한다거나, 아니면 손을 이용하여 어떠한 것을 만드는 작업을 같이 몰두한다거나 이러한 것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여기서 손을 사용하여 몰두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보통 이런 거에 대해서는 프라모델을 조립한다거나 또는 액세서리를 만든다거나 또는 이제 악기를 연주하는 것, 모든 것을 포함했는데요. 이런 것들을 자기 주도적으로 실행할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점점 해소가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손을 사용하는 작업이라 감각적으로도 굉장히 풍부해진다고 합니다. 최근에 강사님들이나 저나 마찬가지로 업무에 이런 거에 좀 찌들어가지고 굉장히 힘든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키보드에 손을 잠깐 떼고 어떠한 작은 일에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태까지 최근에 좀 많이 안 하긴 했는데 원래 하던 취미인 팔찌도 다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걸로 인해서 스트레스 해소가 조금이라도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조금은 있고요. 강사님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작은 일에 몰두해서 해소할 수 있는 거리가 생겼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스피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